뒤로 갈게.
빨리 와, 앞에 앉아.
자, 못생긴 사람
자. 그러고 뒤에 조금 뒤에 중간쯤에 조금 약간 수그리고 조금 앞에 좀 조금 수그리고.
정모 형님 사진 들어갔다. 촬영 들어갔다.
수구리 몰라 수구리. 네? 손껍데기 안에 있는 게 수구리.
형님 화이팅 할까요?
사진 들어갔다 사진. 자, 화이팅.
네? 형님 화이팅.
니가 찍혔어, 찍혔어. 고장났대.
태저 찍어갖고 폰 썩었다.
폰 썩었어.
뒤에 사람 있어요 또.
어?
한 사람 있어요.
누구?
덩치 큰 사람.
어?
없어 없어.
아까 그 아니 짐 내리고 앞으로. 아까 그 무겁다고 한 사람.
갑시다.
아니 뭐 그건
불과 1시간 여기서 가면은 조금 빨리 가면 1시간 20분. 거기 올라가는데 지금 가는데 여기서 잠깐 여기
자, 좀 앉아있어. 비싸던데. 그렇지. 지하철 잤지.
자, 잠깐 여기 좀 자리 좀 앉으시고요. 자, 도시락 안 사는 사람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있으면 돼지고기하고 저기 수육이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여기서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소주 한잔하고 편안하게 앉아서 계셨다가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쭉 앉아 보이소. 예, 예.
오케이.
자, 방에 들어갈 때는 신발 벗고 들어갑니다.
방에 들어갈 때 신발 벗고.
방이요, 방.
아니.
가서 그냥 주물르고 노인네들.
아니 오빠 하는 걸 얘기하지 마.
난 아예 안 하니까.
아예 안 돼?
아니, 아예 우리는 막 그런 거 신경 안 써.
아, 60이 넘어서 주물럭도 있어.
오빠 왜 이렇게 눈물이 나?
우리 각방 쓴 지가 지금 10년이 넘었다니까.
아, 형님 왜 그런 말 하는데?
잘 나가네. 오빠 노래방에 왔던 그 여자는 누구야?
아, 내 친구.
애인은 아니지?
아, 친구야. 나.
아, 애인이야.
애인 아니야.
애인 맞아, 애인 맞아.
아니, 그거 저.
애인이야?
갑장 되는.
아니, 오라니까 바로 왔잖아.
그래, 그날 바로 오자고.
바로 뭐해?
범일동인데 뭐.
또 오빠 버리고 갔잖아요. 중간에 약속 있다고.
그 부산 진시장.
그러냐?
내가 누랄 때 요새 조금 바빠갖고
애인 아니라니까.
머리 아프네.
그러니까 내가 막걸리 많이 안 먹거든. 내 막걸리. 여기 와서 먹자. 그전에 막걸리 안 먹었어. 1차 소주, 2차 맥주, 3차 양주 이래 먹거든. 여기서는 이제 1차 막걸리, 2차 소주, 맥주, 3차 맥주, 4차 양주. 그거 뿌렸는데 내가 그래 왜 이걸 하는데 그래서 먹잖아.
그런데 날짜가 안 맞다.
몰라도.
저것도 둘째 토요일이고 내가 일요일이거든.
만나면 반갑겠다. 내가 반갑다. 반가울 거라 이런 생각 드는데.
양주 그거 없어 독해요.
포항을 내가 좋아하거든.
본인이 다 포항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술을 좋아한다 이라.
말리지도 않고 할매. 그러고 하는 말이 이제 그 부인이 아니라 전부 다 이제 그래 하는 말이 니 왜 그 우리 애인하고 그 송도의 모텔에 들어간 거야.
애인 사이야.
딱 하는 말이 네가 너 마누라가 딱 이러면서 와 그래서 난 깜짝 놀란 게 아니 70대.
아니 내 칼이 작은다.
그러고 종이컵.
여기 그래도 작아도.
이 사람 저 사람 챙기니까.
자, 출발 5분 전입니다. 한 10분 할까요? 자, 출발 10분 전. 막 쉴 때 편안하게 쉬소. 이제 뭐 조금 있으면 또 수영 모여야 됩니다.
남도 있고 그래.
또 있습니까?
수영 모여야지.
아, 수영 말고. 고바이.
고바이 불과 100m. 여기는 초보들, 왕초보들만 오는 거야. 앞으로 한 시간만 이렇게
다들 사진 찍으세요.
바위 이름이 뭐지?
선생님 우리 바위로 찍어.
여기서 이제 바위 나올래.
아, 이름도 없어.
자, 여기 쓰자.
여기서 사진 하나 다시 찍으면 되겠다.
야, 그거 찍으면 안 돼.
아, 찍으면 안 돼?
야, 홍준 일로 와. 빨리 찍을 사람 일로 와라.
된 거예요?
여기 일로 와.
더운데.
우리 갑장이랑 찍어야지.
네, 그래, 찍어라. 갑장 찍고.
갑장끼리 찍어주세요.
57 갑장.
갑장인데.
오, 예. 조금 이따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동영상 아니에요.
다시.
야, 태조야 일로 와.
하나, 둘, 셋.
자, 둘, 셋 됐습니다.
어? 태조가 한번 찍어줘.
우리도 이거를 한번 찍자.
야, 그대로 와라. 그게 더 낫다.
멋있다 그래.
그래.
자연스럽게 그냥.
어, 일로 와.
아니.
이리 와.
아, 이거 가방 때문에 안 돼. 이쪽에
그래, 그랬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바짝 뛰어.
자, 둘, 셋, 다시. 멸치, 꼬리, 꼬랑대기 갑니다. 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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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랑대기.
꼬랑대기.
<laughs> 오케이, 됐습니다.
아, 꼬랑대기. 자, 그때 우리는 뭘 하고 그러면.
자, 서고.
미나리.
자,
미나리.
아니, 개구리, 개구리 뒷다리입니다.
미나리.
자, 개구리.
개구리.
아니, 뒷다리, 개구리.
뒷다리.
옳지. 리 해야 입이
해야 된다. 개새끼 해야 이가 다 나와.
한 번 더, 한 번 더 가르쳐주고.
야, 개구리 뒷다리 여도 같이 찍어줘.
걱정. 걱정이 하고 있어.
야, 일수야, 기대 빨리.
자, 제일 한번 찍까. 둘이 한번 찍어주이소.
오빠야, 여기.
둘이 한번 찍어, 둘이 한번 찍어.
자,
자, 여러분.
개구리. 오케이. 예, 잠깐만 서있어요. 아, 예, 됐습니다. 자, 고기 한번 드시고, 예. 예. 자, 고기 드시고, 예.
수고합니다.
예.
저번 주 토요일 날 생일이었다.
그럼 그때도 됐네, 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마지막입니까?
예, 마지막입니다. 우리 5년생 동생.
오늘 친구 전화
대방동이 아니고 형님 전쟁동이 맞지?
거기 언니 그거 안 했나? 안 따랐나?
아니
칼이 짜라 칼이 일회용 그릇 다 있어요. 군데군데 해버리고. 아니 거기 담고.
아까 가방 하나에 그거 넣었는데.
그거를 일로 와봐. 대장님 쌈장 꺼냈어요.
꺼냈는데.
아 예. 아 저기.
쌈장 그쪽에 있을 거다. 예, 예. 자, 일사분들 준비 좀 하이소. 나는 좀 물에 좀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가방에 김치 하나 들었죠?
김치야.
예.
아니 말고. 가방 여기 저거.
이거.
거기 가방에 김치 하나 아까 넣었을 건데.
이거.
아니 김치 들었을 건데.
최대한
내가 아버지와 너희들은 새끼거든.
아무도 없었어.
찬물에 그냥 티피백에 연하면 돼.
입 안 된 사람 없나?
아니 내 녹차 있는데. 녹차 드릴까요?
그거.
아니 지금 말고 옛날에 처음 올린 거. 남강에.
아 그래 그때가 몇 살 때인데.
남강에.
그래.
멀리지 내가 그때 남강에.
내가 산에 가가지고 아무리 찾아도 그 사람이 없는 거야.
오래되거든. 우리 부모님이 살아 계실 적에 부산에 오는 걸 갖다가 굉장히 그 이렇게 생각합니다. 몸을 키우다 보니까 이 안 되는가 봐. 그래가지고 내하고 좀 우리 형은 내 끝에 우리 형님 있더라고. 걔가 뭔데? 그러니까 걔가 뭔데?
왜 촬영합니까?
근데 우리가 만드는 게 그러니까 나도 옛날에
초상권.
그렇게 안 들어가면 자체에 그게 안 되니까 발효가 안 되니까.
네가 안 하면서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사람들 몰라요, 그냥.
안 돼.
간식을 해야지.
그런 식으로
아이씨.
내가 보니까 뭐 이거 뭐 점심 싸우라는 건지 안 싸우라는 건지.
나는
간식이 했답니까, 간식.
나는 그거 있잖아. 어제 이제 고등어 동네시장 고등어 한 마리 사가지고 묵은 그거 뭐야 우거지 있지. 우거지를 넣고 내가 그걸 졸였어 오늘. 그렇게 해서 넣어놓고는 끓이도 많아.
우리 지금 이제 1,000명 모이는데. 1,000명 모이는데.
1,000명 모이는데.
1,000명 모이는데 이제.
노래 한 번 하라고? 왜 1,000명이라고?
1,000명인데 내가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
노래방이고 노래 연습장이고. 뭐 아니 뭐 야구장 가도 노래 연습장이고 노래방이고. 전국에 제일 큰 노래방 있잖아. 사직운동장.
안 들어도만. 야, 안 들어만 내가
배가 아파.
머리 아파. 배 아프고.
나 부지런 운동해도 요가하고 부지런 운동해도
그렇게 운동하니까.
얼굴도 예쁘지만 말투도 더 예쁘고.
저 말하니까 너무 좋아하네.
사람 볼 줄 아네. 내가 엄청 좋은 말을 딱 해보네. 좋은 말을.
나는 들어보면
싹 다 바뀌.
예, 제가 다 쫓아냈어요. 제가 리더하려고. 아, 예.
그러고 이 물에 담그는 게 진짜 좋아. 바지 벗고 해도 돼.
아, 저거는 그만해라. 구경하려고.
아이고, 내가 뭐 그거 짜증치고 구경할 게 있다고.
아니 바지를 왜 벗어? 걷어야지.
아, 바지를 벗고 그래. 벗고 말고 벗고.
미친 거 아니야?
잘 갔다 와.
아니 언제 봤다고 부장님한테 그.
야, 너 물에 들어가려고? 4시 반인데 열어놔. 일단 전화해.
회사 가면 부장이 나한테 말도 못해.
아니 발.
발 담고 오면 괜찮아.
내 동생 어디 가자.
누가? 나는 회사 가면 이상급 아니면 나한테 말도 못해.
조용히 해.
그건 회사고.
아니다,
제 거예요. 예, 제 거예요.
칼라미 술 마시고 하는데 양말은 너무 힘들더라.
형아, 니도 들어가면 최소한만 펴고 가네.
그냥 다 입고 가, 다 입고 가. 아, 와, 잘 해냈다. 진짜 이게 남자야. 이게 사나이. 지구가 무너져도 자기 여자를 챙겨줘야 돼.
우리 가족이니까.
혜지야! 온다 가시나야!
야, 내가 32년 지금 살고 있는데 고생
이거 많은데네. 이건 나중에 닦으려고.
이렇게 고생 다 해갖고 지금은.